세팅을 너무 예쁘게 해주셨다.
다행이지? 이제 좀 안심이 돼?
안심하고 있었어.
왜? 너 생일 선물 없는 줄 알았어?
생일 선물 없는 줄 알았어.
친구 아니야 진짜.
왜냐 우리 여기서 준비해놓은 케이크 같아.
그러니까 아니, 먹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어. 어, 이쁘다. 그러고 있는 거 이쁘다. 옆에 봐.
아니 아까 거 말았는데.
아, 그래?
인사할까?
무지개.
얘들아 너무 고마워. 너무 이뻐 케이크.
진짜. 초도 너무 이쁘고. 야, 표정 조심해.
무슨 맛이야?
하나, 둘, 셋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
짠.
생일 축하해.
감사합니다. 됐죠?
맛있게 먹어 얘들아.
잘 먹을게요. 희정이가 사는 거지 다.
고마워, 희정아.
희정 잘 먹을게.
아,
뭐야?
언니.
너네 다 내일 가?
아, 맛있는 냄새야? 응, 일가지. 또 6시 반에 일어나지.
당연하죠. 너 6시 반에 일어나냐?
너무 일찍 일어나?
죽을 것 같아, 그냥.
무슨 일 해?
나? 나 내가 무슨 일 하는지 모르겠어. 그냥 계속 뭐, 계속 엑셀 하는 거야.
근데 그래도 그 친구는 만난 것 같던데?
나 근데 희정이가 해준 알리올리오 너무 먹고 싶어, 요즘. 거기가.
해줬었어? 왜 우리 집 빌려왔을 때.
근데, 근데 내가 먹어본 알리올리오 중에 가장 내 취향이었어.
까다로운데, 힘이.
응. 왜냐면 페퍼론치노를 아주 가득 넣어주거든.
응.
마늘도 가득 넣어주고. 아주 한국인 입맛이야. 아, 맞네. 나 여기.
나도. 오늘 옷에도 이뻤어.
응. 녹차 나 아예 안 먹잖아.
나 요즘에 말차에 빠졌어.
진짜?
나 말차 초콜릿도 안
어, 나 요즘 나
어쩌다?
먹어.
뭐야?
나 근데 빨리 희정이한테 선물 주고 싶어.
희정아 빨리 찍으면 안 돼?
사장, 해를 먼저 공개하슈. 너가 나보다 이틀 언니잖아?
약간 가방 같은데?
뭐지? 잠깐만.
짜잔!
인스타펑크네?
내 인스타펑크 너랑 뭔가 잘 어울려.
나 나 거의 그거 갖고 싶었어. 뭐야, 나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. 야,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.
예쁘지? 잘 어울려, 혜림이랑.
야, 너무 이뻐. 어머, 나 지금 너무 감동이야. 왜요?
왜 나는 눈을 감으라고?
왜냐면 어디 건지가 확 보여서.
아, 그래? 알았어, 알았어. 아, 너무 무서워. 나 받으면 어떻게 해야 돼?
눈 감아. 내 뜰할게 잘 뜨지 마.
원래 ESFJ들은 마음에 안 들어도 마음에 드는 것
진짜 커.
맞아.
같아. <laughs>
자, 이제 떠.
야, 뭐가 이렇게 거대해?
그니까 미안해.
거대 포장을 좀 했어.
거대하게 만들어.
떠.
캘빈 클라인?
어.
뭐야, 얘 너무
야,
어때? 나도 우리도 가방이야, 이것도.
야, 뭐야, 완전 예쁘네.
이쁘지?
그치?
그치?
너랑 잘 어울려. 그러니까 너가 여성스러운 가방만 있는 거야 항상.
마음에 들어 할 줄 알았어.
맞아, 맞아.
그래서 좀 너가 힙한 것도 들어봤으면 좋겠다
예쁘다.
그래서 뭔가
해가지고.
야, 예쁘다,
캐주얼한 느낌.
이거 괜찮다.
예쁘다. 나 이런 힙한 가방 없어.
그니까 너무 예뻐.
그니까. 최고!
야, 우리 둘 다 가방이네?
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. 이거 샌들 같은 거 신고 이거 매면 진짜 이쁘겠다.
아, 예쁘다.
<laughs> 너무 마음에 들어.
나도 빨리 매.
아니, 와인이 안 맞아, 나.
아 진짜? 아, 나 너무 어지러워.
나 와인 못 먹어.
아, 이거 이쁘다 이런 디테일이.
그니까, 예뻐. 여기가 좀 그러네. 먼저만 그렇거든?
야야.
3만 원 넘게 시켜놓고.
아. <laughs> 들어놓고 못 알아들어.
해도 돼?
아니 근데 원래 계속 꾸준히 올렸었어 유튜브를?
아니, 안 했지.
그치? 또 잠깐 쉬었다가 올라왔지.
어.
왜 손 나오는 반쪽만 보여줘?
아니, 나 안 보여. 어딨어?
나 여기 있어. 가운데 있어.
버터고요. 빵이랑 버터 직접 만들고 있어요. 버터는 발라 먹는 것보다 그냥 덩어리째 얹어 먹어야 맛있고요. 주문하신 모스카토 다스티는 이제 이탈리아
따라서 손으로 집어서 통째로 한 입에 드세요.
네.
맛있게 드세요.
야, 너도. 아니, 코도 너무 예쁘고 그냥 딱 붙인.
근데 너 그 전에 계정 만들었거든.
그러니까 뭐 커플 계정인가?
그 계정. 회사에서 자소서 쓰고 면접 답변 쓰고 뭐 연차 써서 면접 보러 다니고 이러나 봐. 그래가지고 자기는 붙을 때까지 여기 다닐 거라고.
누룩소금 발라가면서 천천히 구웠고요. 옆엔 제주산 아스파라거스랑 백하고 버섯으로 마무리했습니다.
그 얘기를 한번 하니까 굉장히 꽂혀가지고
나 그것도 봤어.
인스타에 웨딩도 저장해놨어.
야, 너 아직 안 돼. 이거 촛불, 초 이거 꽂고 보여줄게.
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보면 안 돼.
보면 안 돼, 보면 안 돼.
사이로 살짝 보지 마.
안 봐. 눈 감고 있어, 눈 감고 있어.
여기 하면 여기가 크고.
봤지?
나?
너 보면 안 돼.
나 안 봤어, 안 봤어. 눈 감고 있어.
너 보면 진짜 절교야.
알았어, 알았어.
위로 올려? 위로 올릴까?
눈 감고 있어.
얘가 일단은 찍을게요.
얼굴 보니까 얘랑
<laughs> 아니 심지어 하나에 5만 원씩이야.
10만 원 10만 원이야, 10만 원. 이거 진짜 가리비에서.
그래, 이거 가리비 하나하나 찾아가지고 입 열어서.
양식 아니야, 양식.
아니, 해녀분들 다 섭외해가지고 힘들었어.
어? 먹으면
먹으면 안 되고 하나는 껴갖고 목걸이로 하고 다녀.
목걸이 안 될 거야. 팔찌.
팔찌.
생일 축하합니다.
나 손 밀어, 손 밀어.
하나, 둘, 셋.
얘들아 고마워.
초도 너무 예쁜데? 아니, 우리가 했어. 우리가 이거 리본 이거.
일자 그렇게 있어봐.
알았어.
뭔 얘기 안 해.
뭐라고? 뭔 얘기?
아, 얘 진짜 약간 이
아니, 잔.
에이. 민영이 눈이 풀렸는데? 짠! 짠! 신기하다. 음료수 이런 거 안 타는데 진짜 소주 맛이 안 나.
이번 거 좀 덜 시다.
큰일 났어. 내일 회사 못 가.
야야. 야, 도망가려.
<laughs> 가지마. 가지마. 나 연차 남았는데 써?
마음에 저는.
내가
우와, 되게 이런 것도 주신다. 감사하네.
귀여워. 우와, 진짜 신기하게 생겼네.
하나 더. 야, 근데 진짜 김치볶음밥 중에 제일 맛있어.
진짜 맛있어. 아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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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네, 내가 알려준 거 너가 이렇게 가져가는 거야.
아.
아니 이거 처음부터 해줘. 꽂아야 어, 좀 완전 귀여운 뽀짝한 거 샀네.
아니,
우리 조용히 부르자. 우리 다른 사람들 축복해주는 건 좀 불편하다.
아니, 나 먼저 보여주면 안 될까, 얘들아?
아, 네가 찍어야 돼. 오늘 뭘 뭐야?
아, 먼저 보여주면 안 될까?
아, 뭐래? 안 돼. 아, 뭘 봐, 야.
아니 뭐야? 너가 영상을 내가
아니, 왜? 아니. 다? 어. 다? 알았어, 알았어, 잠깐만.
생일 축하합니다.
아, 귀엽다.
왜 안 붙어?
생일 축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이걸로 이렇게 찍어줘야 되나? 어때? 이렇게 찍어줘야 되지?
민영이 생일이에요. 유튜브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 히동그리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최고.
알림 설정. 너 찍어 이제.
네. 더라고. 이게 안 오더라고.
술 많이 마시면 늘긴 하나 봐.
뭐가?
맞아.
나는 진짜 많이 죽었어.
아, 나 술을.
어, 나 진짜 못 마셔.
야, 예쁘다, 근데.
근데 진짜 말도 안 되게 작다.
근데 진짜 조그맣다.
바로 진짜 너무 예쁘다.
진짜 미니백이네.
잘 어울린다.
야, 예쁘다. 근데 나 미니백이 없었거든.
아, 예뻐, 예뻐.
진짜 예뻐.
너 보부상이야?
제 보부상이잖아. 나 완전 보부상이지.
큰일 났는데.
내가 보기엔 저거 하나 들고 또 하나 더 들 거야.
맞아, 맞아, 맞아. 내 생각이 그래.
아, 아니면 너 그냥 앞에 나갈 때.
약간 에코백에 예쁘네. 오늘 룩이랑
예쁘다. 야, 이거 진짜
예쁘다. 근데 너 왜 이렇게
색상이네.
예쁘다.
말랐어?
다 떼어가.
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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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나 오히려 있으면은.
그, 너 토하기 전에, 어지러울 것 같아.
아, 난 이거 너무 걱정되는데, 지금? 그러면
아니, 근데 약간 얘를 이래도 그대로 돼?
얘가 술 취하면 왜 이렇게 무서워?
나왔다, 나왔다.
저 진짜 술이 무섭다.
민영이가 어디 갔어?
집 갔어.
민영이 합성해줘.
집 갔어.